준이 형 생일 축하해.
아, 그래, 고마워.
어, 밝은 데로 오자.
뭐하냐?
어?
뭐해?
영상 찍고 있지.
무슨 영상?
<laughs> 어? 형 리액션 비디오 찍고 있어. <laughs> 일단 이거 싸구려 플라스틱이나 그런 거 아니야?
어,
일단 형이 달라고 했던 거 이거 와이어 마이크인데, 헤드셋 안 껴도 이제 귀 안 아플 거야.
뭐야, 이게? 아,
여기 핀셋 꽂고 하는 건데,
이게 마이크야?
마이크야. 괜찮을 거야.
아니,
그리고 이거는 직접 까봐야 할 텐데, 뭐 잠깐, 뭐일 것 같아?
아, 이 칼로 너 찌르라고?
뭐일 것 같아? 아니, 뭐일 것 같아요.
이거?
뭐일 것 같아? 봤을 때.
뭐 촬영 장비 같은데?
촬영 장비를 내가 형 왜 줘? 형 필요도 없는데.
짝대기잖아, 이거.
나 일단 해봐. 일단 까봐. 테이프 여기 있으니까.
아니, 굳이 촬영까지 해야 돼, 아연아?
형 리액션 보고 싶어가지고. 아니 내가 내 돈 주고 생일 선물했는데 그 정도도 못해? 이 정도 관리도 못해?
어, 못해.
아, 못해? 아.
왜냐면 오늘이 내 생일 아니거든.
아, 그래 일요일날 생일인데 근데 미리 준 거잖아.
야, 일요일날 일 나가?
아, 아니? 나 쉬는데? 근데 그때 지금 와서 그냥 빨리 주는 게 낫다고 생각해가지고.
뭐야. 왜?
아, 내 몸이지.
아, 뭐야.
<laughs> 아, 어떻게 까야 돼?
아니, 이게, 네.
어. 아, 씨발. 여기 제대로 칼질을 안 했네.
아니야, 제대로 했어. 이게 그거야.
뭐 됐다. 뽑았다. 뽑았어.
뽑았어?
형이 안 뽑았잖아. 이렇게 뽑으라고. 됐어.
야, 야, 설마 일륜도야?
어?
아이, 설마.
<laughs> 꺼내봐. 진짜 치우고. 아, 커스텀으로 제작한 거야, 형.
전화번호도 있네? 커스텀으로 제.
커스텀으로 제작한 거야.
야,
으아. <laughs> 아, 생일 축하해요.
아, 고마워, 해나.
빨리 꺼내봐.
정말 고마운데.
꺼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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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꺼내봐. 조용히 하고 꺼내봐.
아,
이거 검 손질할 때 쓰는 거, 이거.
설마, 그니까.
검 손질할 때 쓰는 거고. <laughs> 이거 무려 그거야, 형.
탄지로, 아니, 그거잖아.
아, 최종 국면편.
걔 거잖아.
아니. 렌고쿠게 아니야.
렌코쿠 거 아니야?
렌고쿠게 아니야. 탄지로 거야. <laughs> 최종 국면.
야,
최종 국면 때 썼던 거 그대로 커스텀한 거야. 나 처음에, 아, 일단 해봐.
이거, 어, 이걸로 오니도 뵐 수 있어?
꺼내봐. 아니, 진검 아니라서. 진검은 그거야, 형.
당연히 진검 아니겠지.
도검 허가증 필요해.
아니, 그니까, 진검이면,
<laughs>
아니,
아니, 내 선물이 창피해?
아니, 그게 아니라.
씨발. 이 씨발.
아현아,
누가 더 잘 살리나 한번 볼래?
아현아, 아현아.
어?
왜 일요일에 안 줬는지 알 것 같아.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사람들 다 있는 데서 이거 주면은 쪽팔리잖아.
아, 왜 밤에 주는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야,
<laughs> 리얼 철강이야. 싸구려 손잡이도 가죽으로 만든 거고.
내가, 아, 근데 내가 인생 살면서 칼을 선물 받은 거는 진짜 처음인데, 아,
이런 선물 정말. 어, 당연하지. 누가 칼을 선물해 주겠어. 와, 존나 예쁘다 진짜. 아, 이것도 비닐 나중에 벗겨버리고 이거 진짜 가죽으로, 리얼 가죽으로 한 거야.
어,
<laughs> 이거 갈면은 보면은 날 갈면은 이거 리얼 칼이야.
아, 근데, 이건 리얼 근데 아프겠는데?
이거 리얼 철이야. 철강이야.
이거, 이거, 근데 도둑 들어서 진짜 썰어도 썰리겠는데?
가짜 아니야. 진짜 이거 힘 주면 좀 썰릴 것 같아. 내가 처음에 이거 샀을 때 원래 그거잖아. 렌코쿠 그 코등이가 이쪽이거든?
어,
그러니까 칼날이 렌코쿠 칼은 칼날이 이쪽이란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내가 이거 잘못 만든 줄 알았어.
이거 근데 잘못 만든 거긴 하네.
아니, 잘못 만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어.
그 탄지로는 코등이가 이쪽이 맞아. 찾아보면 나와. 진짜. 나 그래서 잘못 만들어가지고 다시 만들어 달라 그랬는데 이게 맞는 거야.
아, 아, 그래서 오니멸살이 없구나, 여기에.
<laughs> 어, 그게 없어.
원래 주들은 여기에 오니멸살이 있는데.
아예. 근데 여기 이것만 있잖아.
그러니까.
멸자 하나밖에 없어. 이게 그 고증 다 지킨 거. <laughs> 아, 받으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일단, 제가 이 귀한 검을 받아도 돼야 할지,
네. <laughs> 그거 제 부탁이 하나 있어요.
뭔데요?
그거 들고 최종 국면 극장판 보러 갈 거죠?
아, 이거 들고요?
<laughs> 예, 들고요. 차고 허리에 차고 허리에 차는 것도 이것도 있어요. 이거 허리에 차는 거 저것도 있어요.
이거는 최종 국면 보러 갈 때 착용하는 게 아니라 코스프레 하러 갈 때 착용해야 될 거가.
네. <laughs> 그거 차러 가면은 이제 그겁니다. 예? 거기서 10인싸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부탁이 하나 있는데, 이걸로.
<laughs> 아니요, 아니요. 내가 선물해 준 거니까.
아, 그러니까
아니요. 본인은 결정권이 없어요. 본인은.
최종 국면에 이거 가져갈 테니까 제 앞에 사람 이걸로 한 번만 썰어볼게.
어. <laughs> 아, 왜 본인이 써.
시험을 해봐야죠.
<laughs>
시험을 해봐야죠. 목 대. 목 대.
아, 이거 비닐 안 벗겨? 이거 근데 이거 손잡이 부분?
여기서 안 벗길 거야.
아, 왜 여기서 벗겨? 아, 알았어, 형. 아, 형 맘이야. 나중에 벗겨, 나중에. 어떻게 벗겨야 되는 거야?
뭐 벗기는 거야, 벗기는 건데.
아, 좀 지저분하게 그냥 나중에 벗겨줘. 사람들 이상하게 쳐다보잖아. <laughs> 형 때문이야. 아, 창피해 죽겠어.
너 때문이지.
<laughs> 원래 칼을 고민을 했어. 렌코쿠 거를 할지 그 뭐냐, 형이 렌코쿠도 좋아하잖아.
나는 그거 좋아해.
어. 뭐 탄지로 검은색 그거 또 할까 했는데 최종국면 게 훨씬 낫겠더라고. 그래서 하나 샷입니다. <laughs> 그리고 어때? 근데 이거 날 가면 진짜 진짜 겁이다.
이거 근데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이거 일부러 이거 박은 거 같은데? 손잡이 비싸.
아니 여기 이거 벗겨지는 거.
그러니까 뭐야? 뭐야 이거? 모르겠네. 딴 데 없는데? 여기만 있는데?
여기랑 여기도 있어.
어. 여기랑 어디?
여기랑 여기.
아, 뭐야. 그냥 오기티로 해요. 이 정도로 만족하자.
한 번만 해볼래.
<laughs> 아, 왜, 하지마.
맞으면 뼈 부러질 것 같은데?
하지마. 하지마. 아, 마음에 안 들었으면 얘기해.
어?
마음에 안 들었으면 안 들어.
아니 마음에 드니까 한번 시험 테스트는 해봐야지.
<laughs> 아, 왜 그래?
야 이거 검집은 스티로폼이야? 아닌가?
그런 거 같은데? 아니, 뭐 상관없죠. 아, 그것도 사줬어야 되는데. 이거 뭐냐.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딱 스탠드라고 해야 되나?
뭐
세울 수 있는 거? 좀 기대 놓기에 좀 그렇잖아.
아니야 이 정도면.
어. 아, 그래. <laughs> 그거 내일 우현이 형 그거 오잖아.
어.
<laughs> 내일 히틀러 하러 오잖아. 그걸로 <laughs> 베어버려.
아 근데 상당히 길긴 하다.
어. 어. 1대1 크기니까. 1대1 크기니까. 괜찮지 않아? 자, 좀 날이 좀 휘었나?
왜?
자, 줘봐. 아니. 아, 뽑아야 돼? 아, 오케이.
뽑아야지 그럼.
좀 휜 거 아니야? 날이 좀.
어디가 휘어있는 거야?
아, 일자네? <laughs> 딱 일자다. 반듯하다. 이거 형 거야, 형 이건. 기념을 가지고 있어.
내가 꼭 이거 도둑 잡을 때 한번 써볼게.
어. <laughs> 어, 잠깐, 방금 손목 스냅 다시 한 번만 해줘봐.
이거?
어, 스냅. 어, <laughs> 괜찮은데? 와.
야, 이거 애들 팩이 딱 좋다, 야.
어, 그러니까 애들 때릴 때 써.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뭐라고?
<laughs> 애 낳고 나서 그걸로 때리라고.
자연이 애 때릴 때.
아, 뭐 내야. 아, 쓰레기 내가 치울게.
아니야.
아, 이것만 가져가, 형. 이거 어차피 나 쓰레기 바로 앞이야. 아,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본인이 만족하셨다니까 저도 만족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닦는 것까지 줄 정도면 진짜 갈면은 칼인데?
예, 네. 그건 그냥 그거잖아. 그 칼집 할 때 그거 매끄러우라고 그거 한 거잖아.
그래, 그게 녹슬지 말라고 하는 거잖아.
어. 어, 어, 어.
어. 여기에 솜 있으면은.
어.